하지만 우리에겐 내일이 있다는 거. 내일? 내일. 내일이 아니고 앞으로 평생 할 데이식스. 그렇지 형들. 그래 그래 좋아. 받아줘서 고마워. 어, 어, 오늘 어 이거 정말 말하기 어렵다. 하지만 난 꼭 이걸 다 해낼 거야. 오늘 제 친구들도 왔고 부모님도 왔고 하는데 여기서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정말 부끄럽게 하지만 내 고, 우리 공연 어땠니 친구들? 괜찮았어? 네, 부산에서 왔어요. 엄마 아빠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네, 우리 마이데이가 있잖아요. 아, 오늘 정말 행복한 시간들이었고 그리고 집에 가는 길은 좀 차 조심하시고 오늘 여러분께 추억이 됐으면 좋겠어요. 나 잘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. 정말 오늘 행복한 하루였고 그리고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도운이 노래 잘하죠?
와, 잘하네요.
아, 괜찮죠?
야, 잘하네요.
잘하네. 이게 프리스타일입니다.